안녕하세요. 데킹스 월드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십, 아, 이십일이 아니라, 어, 중간에 넣기라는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은 모르겠고, 어, 이 빨간색은 네, 그냥 두고 하겠습니다. 스톱을 말해주세요. 좋습니다. 네, 이 카드를 잘 기억해 주시고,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. 어, 맞죠? 보여드릴게요. 이 카드 삼, 아니, 그냥 기억하세요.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놔두고 제가 닦아주겠습니다. 닦으면 여기 중간에 있겠죠? 딱, 딱 놔두고 중간에 있겠죠? 제가 신으게 되면 그런 카드는 제일 위에 있게 됩니다. 해법 영상 갑니다. 해법 영상입니다. 네, 이거는 네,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스톱! 아니, 어디 다 배울 수 없어요. 이건 어, 절대 못 배우고요. 네. 못 배우, 절대 못 배우는 게 아니라 일단 잘 찾아봐야 됩니다. 일단 스톱을 말해주세요. 좋습니다. 이 카드 잘 기억하라고 합니다. 네, 해법이죠. 네. 이 카드 기억하겠죠? 그리고 기억하고 있을 때, 네, 반을 뗍니다. 그냥. 이렇게 되겠죠? 싱커 해도 되고. 이 카드를 중간에 놔두고, 다음에, 네, 여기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있으면, 이렇게 턱! 엄지손가락으로 밀고 여기로. 그 다음에 흔들면서 반을 여기서 떼줍니다. 스윙컷 할 수 있는 사람, 아니, 그냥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편리할 거예요. 네, 떼고, 여기 없죠? 있다고, 네, 속이고, 딱, 딱 놔두면, 네, 그런 카드는 여기 있겠죠. 어, 다, 다시 보여드릴게요. 몇 번 스톱이라고 합니다. 스톱 하겠죠? 네, 이 카드 기억하겠죠? 그리고 기억하는 상황에, 네, 이렇게 반 떼고, 제가 이 카드를, 아, 팔 꺾인다야. 아, 이렇게 놔두고, 중간에 놔두고, 이렇게 흔들면서 이 카드를 엄지로 이렇게 밀고, 여기 흔들면서 이렇게 하고, 여기 있는 거라고 속, 속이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다음 강의는 예언 카드네요. 네, 예언 카드 기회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